안녕하세요. 오늘 태블로 굿모닝에서는 저장된 데이터 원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과 같이 데이터 원본 저장이라고 되어 있고요. 데이터 원본 같은 경우에는 티디에스라는 파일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이걸 언제 쓰는지 저희가 살펴볼게요. 새 데이터 원본을 눌러주면 상단에 있는 파일의 연계는 각자 피씨에 있는 flat한 파일들을 가지고 올 때 쓰는 데이터 커넥터 영역입니다. 그다음 서버의 연결은 MySQL 오라클이라든지 또는 구글 스프레드시트 또는 구글 어널리틱스와 같이 직접 서버에 연결해서 붙는 데이터 커넥터이고요. 그 다음에 그 밑에 보시면 저장된 데이터 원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샘플 데이터를 가지고 저희가 태블로를 연습하는 곳이기도 한데요. 여기에 자주 쓰는 데이터 원본을 표시를 하고 클릭을 했을 때 바로 해당되는 데이터 원본으로 태블로를 이용해서 분석할 수 있게끔 저희가 설정을 해보겠습니다. 현재 데이터 원본은 슈퍼스토어 데이터의 주문 시트입니다. 이거를 계속 반복적으로 사용하겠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이 데이터 원본에 마우스 오른쪽, 그 다음에 밑에서 세 번째 있는 저장된 데이터 원본의 추가를 선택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내 태블로 repository에 있는 데이터 원본 폴더에 이것을 넣겠습니다. 그리고 저장을 눌러주시면 다시 새 데이터 원본 선택을 하면 이제부터는 이 저장된 데이터 원본에 슈퍼스토어 데이터가 붙게 됩니다. 제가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볼게요. 파일에 새로 만들기, 데이터의 연결, 그 다음에 보시면 저장된 데이터 원본은 계속 나오게 됩니다. 이게 이제 연도가 바뀌거나 아니면 데이터가 오래돼서 바꾸고자 한다면 이걸 X 눌러주시면 저장된 데이터 원본에서 사라지게 되고요. 그 다음에 해당되는 폴더에도 티디에스 파일이 사라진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오늘 태블로 굿모닝에서는 저장된 데이터 원본을 살펴봤습니다. 이 티디에스 방식은 파일의 연결, 그 다음에 서버의 연결과는 다르게 저장된 데이터 원본 형태로 자주 쓰는 것들을 표현하고 그거를 클릭만 하면 살펴볼 수 있게끔 저희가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